안녕하세요. 네, 파고다 어학원 맞춤 토익 홍혜정 강사입니다. 자, 이렇게 또 여러분과 세 번째 시간에서 다시 만나게 되었고요. 오늘은 파트 2의 두 번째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학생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렇게 Day 3에 해당하는 교재 다 공부하고 넘어오신 거죠. 오늘은 중요한 의문사 의문문에 대해서 키포인트를 몇 가지 짚고 그다음 문제를 몇 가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수업 들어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미리 하셔야 될 것은 바로 개념 설명하고 예제 문제 풀이가 되어 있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채점까지 다 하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교재 내용에 나와 있지 않은 포인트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꿀팁들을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교재 내에 고득점 팁 암기하세요 라는 거 선생님이 다 설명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자주 나오는 빈출 표현 같은 거, 그다음에 각 파트별로 꼭 필수적으로 암기해야 되는 그런 어휘들 여러분들이 숙지하시길 바라면서 62페이지네요. 이렇게 친절하게 잘 적혀 있습니다. 확인하시면서 오늘 진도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시간에 배울 것은 의문사, 의문문에서 who 또 where의 의문문 정답 표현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눈으로 보면 해석이 안 되는 게 없습니다. 진짜 신기해. 왜 LC는 스크립트 해설지를 보면은 해석이 막히는 게 없어. 근데 왜 틀리지? 왜 틀릴까요? 네, 귀로 못 들어내기 때문에. 근데 이상하게 진짜 시험장 가면은 실수를 만점 나오는 학생들도 많이 하는 부분이 의문사, 의문문이 난이도가 낮은데도 불구하고 where과 when에서 그 발음을 좀 혼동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거기에 대한 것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who 의문문에 대한 정답 표현. 기본적으로 이 강의를 듣는 학생들 자체가 LC를 이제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하시는 학생들이기 때문에 자세히 어머, who 의문문이 나오면 사람이 정답입니다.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자, 그래서 중요한 키포인트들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Who라는 것은 일단 누구냐고 물어보는 의문사입니다. 근데 자주 나오는 빈출 표현이 있어요. 두 가지 정도만 아예 입에 붙이시는 거예요. 지금부터 막 계속 말을 하세요. 뭐? 지금 여기 나와 있는 in charge of라는 표현 있죠? 무엇 무엇을 맡다, 무엇 무엇을 담당하다라고 해서 who is in charge of를 아예 입에 붙이시는 겁니다. 이 아이랑 똑같은 아이가 바로 who is responsible for. 이게 who 의문문에서 두 가지가 아주 자주 나오거든요. Who is in charge of? 누구 담당이에요? 누구 책임입니까? 라는 게 많이 나오는 질문 패턴이고 여기에 대한 거 기본적으로 답변은 who 의문문에서는 사람 또는 직책명이 나옵니다. 근데 문장 구조 한번 보세요. 어떻습니까? 문장으로 답변이 나온다. 의문사, 의문문은요. 문장으로 답변이 가능. 자, 근데 두 번째 거 보니까 who is coming to blah blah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답변이 어떤 식으로 떴죠? 일단 누가 오냐고 물었습니다. 누구야? who를 빨리 캐치했어요. 일단 의문사, 의문문은 전체적으로 다 들어서 직청직해를 하면 물론 좋지만 앞에 나와 있는 세 네 단어를 초집중해서 들으시면은 얼마든지 풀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첫 번째 거 같은 경우는 문장, 하지만 두 번째 거 같은 경우는 뭐예요? 구단위로 답변이 나왔다라는 점. 자, 의문사, 의문문에서는 구단위로도 답변이 가능, 그다음에 그냥 단어만으로도 가능, 그다음 뭐 자, 이렇게 문장으로도 가능. 자, 다 가능하다라는 패턴 한번 확인해 보시면서 세 번째, 정체성이라는 것은 이제 뭐 신분을 나타내는 거겠죠. 그래서 who was at the door? 그 문에 누구였습니까? 예, 누구였어요? 자, our new neighbor. 우리 새 이웃이었어요. 자, 이것도 구단위로 나왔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이렇게 뭐 client, customer, passenger 이런 식으로 그런 단어들, 정체성, 신분이나 직업을 나타내는 단어도 나올 수 있다라는 점. 그다음에 4번 너무너무 중요해요. 이제 뭐 각자 많은 토익 책들이 있는데 그 토익 책들의 또 포인트로 나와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런 대명사들도 자, who 의문문에서 그러니까 특정한 걸 지칭하지는 않는 거죠. 그러니까 anyone, 그 어느 누구라도요. 막 someone, 누군가가요. No one, 그 어느 누구도 뭐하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특정 인물을 지칭하지 않고서도 이렇게 뭉뚱그려서 말하는 게 우리가 부정 대명사라고 하거든요. 이런 아이들도 자, 문장에서 나와서 who에 대한 답변이 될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예문들을 보시면은 누가 새로운 감독이 될 거예요 라고 얘기했습니다. Who will be the, 요 단어 발음 하나 체크할까요? 그 학생들이 가끔 하는 질문인데요. 선생님, direct는 뭐고 direct는 뭐예요? 라고 하는데 그냥 그게 미국식 발음으로 하느냐 또는 이제 영국 호주냐 그 발음 나라의 차이지 같은 단어입니다. Direct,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우리 standard로 배운 미국식 영어는 direct라고 할 거고요. 영국식으로 가면 어떻게 된다? Direct 이렇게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누가 감독이 될 겁니까? Someone, 누군가 지칭하지 않고 누군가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또는 no one, 그 어느 누구도 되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대명사도 정답이 될 수 있다는 점 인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who 의문문을 그러니까 뽕 하고 자, 그 다음 여기 where 의문문 가도록 할게요. 자, where는요. 다 아세요. 뭐? 장소를 나타내는 거죠. 그러면 장소를 나타낼 때는 그 장소 위치를 나타내주는 전치사가 너무너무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디 어디 위에 있다, 어디 아래에 있다, 옆에 있다 이런 식으로 또는 맞은편에 있다. 혹시 지난 시간에 학습했던 거 잘 기억하고 계시면은 의문사 의문문에서는 몰라요가 나오면 100% 정답이라고 했다는 거 꼭 알고 계시면서 무조건 where야 그러면은 책상 위 이런 거 찾아야지 하지 마시고 몰라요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at, in, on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장소 전치사들이 있어요. 요 아이들 위주로 잘 보시면 되고 정답 패턴도 보시면은 구로 나온 거 보이시죠?
Where are 또 나와 있는데 where하고 when하고 영국 발음 잘 구분하라 그랬습니다. Where 같은 경우는 미국식으로 where, 혀를 막 뒤로 말아서 당겨주세요. Where are. 그런데 자, 영국 가니까 어떻게 한다고? R 발음이 빠져서 where 여기까지밖에 안 하죠. 그래서 좀 잘 못 듣는 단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기 얘가 here, 저기 얘가 there 이거예요. 근데 이제 영국에 갔더니 he, 자, R 발음을 안 하죠. There 하니까 어떻게 한다고? There 여기까지밖에 안 해요. 좀 잘 못 듣는 이런 R 발음 주의하시면서 두 번째 down 플러스 장소. 자, 세 번째 요거 보세요. 웹사이트라는 것은 그냥 우리 뭐 인터넷 사이트를 얘기하는 건데 장소라고 해서 무조건 학교, 학원, 병원 이런 게 나오는 게 아니라 아, 웹사이트에 있어요. 이런 식으로도 문장이 답이 뜹니다. 단어가. 그리고 세 번째 예문 잘 기억하시면서 Where can I purchase a train ticket? 내가 그 기차 티켓을 어디서 구매할 수 있을까요? 라고 했을 때 자, 어떻게? I usually use the website. 자, 웹사이트에서 보통 구매합니다. 삽니다. 라고 했던 요 답변, 요런 것도 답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체크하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where에서는 try 다음에 장소. 근데 요런 4번 같은 거, 방금 했던 3번 또는 4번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좀 잘 모르는 패턴이니까 try가 원래 시도하다, 한번 해보다 요런 뜻을 가지고 있죠. 요런 거 한번 네가 한번 봐. extension이라는 게 그 내선 전화를 얘기하고 LC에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내선 전화번호가 어디서 내가 찾을 수 있을까요? 그 안나의 내선 전화번호 어디 있을까요? 이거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답변이 try 다음에 장소, 거기 한번 봐봐. 거기 한번 시도해봐. 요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where인데도 불구하고 바로 뭐가 나올 수 있다고요? 사람 이름도 답이 나올 수 있어요. 무조건 who라고 해서 사람 이름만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시면 될 거고 아, 제 생각에는요. 뭐 제니퍼가 이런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너 그 책 어디서 났니? 그러면 홍쌤이 줬어요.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 이름도 where의 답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자, 그 다음 when 같은 경우는 때를 나타내는 거겠죠. 자, 지금 사람, 그 다음에 장소, 그 다음 마지막 여기 when이 나오는 부분이 뭐예요? 때를 나타내는 겁니다. 보통은 시간, 년, 연, 그 다음에 월, 주, 요일, 날짜, 계절, 분기. 분기라는 것은 quarter죠. Quarter. 1년은 4분기로 나누어져 있으니까 보통은 when 때를 물어볼 때는 이런 식의 답변이 기본적으로 나오는데 구단위로 나왔다는 거 보시면서 두 번째 보니까 이 시간을 나타내는 그 단서들이 되게 많이 나와요. 여기 별표 하나 해주시면서 ago란 답변도 많이 나올 거고요. 이 right after이라는 게 지금 선생님이 LC를 하고 있지만 RC에서도 굉장히 답으로 자주 나오는 아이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 하나 체크하실게요. Right after 하면은 직후에, 반대로 해볼까요? Right before, 직전에. 요게 RC 파트 5 문제로 좀 자주 나왔던 거니까는 요 표현 하나 알아주시고요. Soon, recently, 아, 곧, 최근에, 이런 식으로 쭉쭉 중요한 것들 많이 나와 있고 요거 하나 또 별표하겠습니다. Once 같은 경우는 한 번이라고 알고 계시면은 그 아이는 부사로 쓰인 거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once는 접속사로 쓰여서 뭐뭐한 후로 또는 일단 뭐뭐 하면 이런 뜻을 가질 수 있는 접속사. 요것도 RC 파트 5 문제에 많이 나오는 거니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요런 아이들 답으로 나온다. 그 다음 how long은 뭘 물어보는 거예요? 기간, 얼마나 오랫동안 이란 말을 제 단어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이제 학생들한테 가끔 이제 장난을 친다고 물어봐요. 너 토익 공부 얼마나 했어? <laughs> 그렇게 물어보면은 많이 한 학생은 뭐 6개월에서 진짜 1년을 하는 학생도 있고 정말 간단하게 하는 2주 만에 끝내는 학생도 있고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학위 역량에 따라 다른 거겠지만 제가 좀 자주 물어봐요. 아, 그러면 한 1년째 하고 있어요. 아니면 지난 1월부터 하고 있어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 답변 패턴만 기억해 주세요. For 다음에 시간. 그죠? 다음 두 번째, at least는 적어도 또는 최소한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about은 뒤에 시간이 나오면은 대략 그쯤에 이런 뜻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since는 이후로, 이래로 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since 다음에 시점이 나와야 돼요. 2002년 이후로 이 말이에요. 그래서 너가 편집자로서 얼마나 일을 했니? 2002년 후로, 그러니까 그때 이후로 지금 쭉 하고 있다 나타낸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어려운 거죠. 우리 의문사에서 가장 어려운 what. 여기서 중요한 건요. What은 뒤에 명사가 나오는지 what 뒤에 동사가 나오는지 무조건 잘 들으셔야 돼요. What 다음에 명사가 나오면은 what floor. 맞죠? What time. 그 명사만 들어도 답이 대충 유추가 되는데 what 의문문 같은 경우는 다른 의문문과 다르게 앞에 what만 들어서는 답을 유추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what은 좀 그 패턴을 정확하게 명확하게 익히시는 게 좋습니다. 의견을 물을 때는 보통 정답이 이런 식으로 좋아요에 해당하는 긍정적인 이런 형용사들이 답변을 뜨겠죠. 그러니까는 너 그 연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어? 아주 좋았어. 상대방의 의견을 물을 때는 좋았어, 싫었어. 아니면은 참석하지 못했어. 이런 정답 나온다라는 거. 그다음에 2번 가격도 물어봐요. 그러면 what's the price? 또 가격이라 그러니까 how much만 생각하고 계신 거 아니겠죠? 그래서 달러 또는 유로 같은 화폐 단위가 답으로 나온다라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주제를 물어봐요. 이거는 이제 뭐 파트 7이라든지 3, 4에서 <laughs> 문제 많이 나오는 거죠. What's the purpose? 목적은 무엇입니까? 많이 나와요. to부정사, to 동사원형. 뭐뭐 하기 위해서. 너 토익 학원에 오는 목적이 뭐야? 공부하기 위해서. 토익 시험 왜 치려고 하는 거야? 취직하기 위해서. 이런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제점은 이제 말 그대로 부정어구가 들어가요. 뭐가 문제야? 그 기계에 무슨 문제가 있어? 이런 식으로 don't, isn't, weren't, haven't 같은 거. 그다음에 한정사, 이게 단어 다 보이시죠? 네. 그다음에 trouble, missing 이런 것들. 단어 자체들이 전부 다 어때요? 부정적이죠? 요런 아이들이 나와가지고 문제점에 대한 거 답변을 하거나 문제를 유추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why 같은 경우는 뭘 물어봅니까? 왜 그래요? 하고 이유를 물어봐요. 자, 이유를 물어보는데 보통 너 학원에 왜 늦었어? 너 왜 숙제 안 했어? 그러면은 여러분 이렇게 답변하십니까? 왜냐하면 차가 막혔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늦잠을 잤기 때문입니다. 아니, 한국말로 얘기할 때도 이렇게 왜냐하면 이렇게 얘기 안 하는데 영어라고 because가 무조건 정상적으로 정석대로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이에요. 그래서 because 지금 여기 괄호친 거 보이시죠? because하고 뒤에 서술되어 있는 문장을 정확하게 들으셔야 되는 이유가 why는 내가 들었는데 아, because만 들었어. because 듣고 찍으시면 오답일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because만 듣고 무조건 찍으시면 안 된다라는 점 인지하시면서 구 형태의 답변은 좀 잘 뜨죠. 특히나 뭐가 잘 나오냐면 요거요. to 동사 원형. 얘가 되게 답변으로 잘 뜬다라는 거. 그래서 앤더슨이 왜 이렇게 빨리 떠났어? 뭐 뭐 하기 위해서, 치과 가야 돼서요. 치과 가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to부정사가 되게 why의 정답으로 많이 나오고 이 아이는 정답 확률이 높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돼요. 자, because가 생략된 절입니다. 보통 because 잘 안 붙여줘요. 자, 요거는 이제 한번 눈으로 보셔도 되겠죠? How는 좀 이제 how도 특히 how 다음에 두 가지 잘 들으셔야 돼요. 동사가 나오는지 아니면 형용사 또는 부사가 나오는지에 의해서 답이 바뀝니다. 해석도 달라지니까 그거 인지하시면서 how 다음에 동사가 나오는 패턴이 요거예요. How 다음에 그 예를 들어 이거죠. 학교를 다 갔다 왔어. 그럼 제가 물어볼게요. 어, 너 오늘 하루 어땠어? How was your day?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답변하실 거예요? Good. 아니면 뭐 so so. Not bad. 이런 식으로 뭐 또 어떤 답변이 나온다고요? 이런 식으로. 여기 question이고 이게 answer이겠죠? 답변이 이런 패턴으로 나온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요거 how도 뒤에 비동사뿐만 아니라 이런 조동사들 나올 수가 있다라는 점 답변 패턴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how는 여러 가지 그 표현들을 만들 수 있는데 교통수단이나 길 안내도 자주 나오는 그 빈출입니다. How 다음에 blah blah get이 나오거나 또는 뭐 go to 장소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by bus 이런 식으로 그 여러분들이 가고자 하는 그 교통편 있죠? 그런 식으로 답변이 나오면 될 겁니다. 또는 뭐 길을 알려주거나. 자, 그 다음 세 번째, 수량이나 빈도를 묻는 유형. 자, 잘 보시면은 how 다음에 뭐만 바뀌었어요? 뒤에 나와 있는 형용사 또는 부사. 제가 그거 확인하라 그랬죠? How many는 여러분들이 뭐 펜 몇 개 갖고 있어요? How many pens do you have? 그럼 몇 개 갖고 있어? 라고 해서 수량을 나타내 주시면 되고 수를 나타내면 되겠네요. 그 다음 두 번째 how often은 너 일주일에 학교 몇 번이나 가? 라고 뭐 물어보는 표현이니까 아, 일주일에 세 번 가 하는 빈도수 있죠. 한 번 가면 once, 두 번 가면 twice, 세 번부터는 three times 이런 식으로 답변이 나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4번 속도나 거리를 묻는 거. 지금 뒤에도 보시면은 soon이냐, late냐, far 이거냐. Far 좀 잘 나옵니다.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어요. 이런 것들. 자, 보시면 되고 답변 패턴도 이렇게 나와 있죠. 그 형용사 부사만 체크하시면 how는 절대 어렵지 않아요. 자, 그 다음 여러분들하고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건데 이미 문제가 풀어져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틀린 문제들도 있을 수 있고 이미 리뷰를 한 학생들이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선생님하고 이제 보면서 왜 그게 오답이고 정답인지 한번 포인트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 잘 들어보고 풀어볼게요.
Number 2.
What's the membership fee at the museum on Sherman Street?
A.
He's already a member.
B.
The schedule's on the table.
C.
$20 for special exhibits.
자, 앞에 그 의문사 잘 들으셨어요? 아마 what으로 시작했을 겁니다. 자, 초반만 선생님이 다시 한번 반복해서 들려주면은
What's the membership fee at the museum on Sherman Street?
아, what? 기억하세요? What은 뒤에 동사가 나올 수 있고 what 다음에 명사가 나올 수 있다고 했다는 점. 근데 what's the? 라고 아마 했을 거예요. 그럼 what is이기 때문에 뒤에 나와 있는 그 명사를 잘 들으셨어야 되고 what은 주제 목적이나 의견 또는 가격을 물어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을 겁니다. 자, 정답은 일단 membership하고 fee 요 가격을 물어봤거든요. 그래서 얼마입니까? 멤버십 가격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었는데 파트 2는 유사 발음, 그쵸? 연상 어휘 이렇게 속어만 하셔도 정답 확률이 올라가요. 그래서 members 나왔다고 또 member 고르면 안 되고요. 일단 문제 자체가 뭐다? 가격이 얼마냐고 물었기 때문에 얼마예요? 라는 돈이 나오거나 아니면 몰라요 찍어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이런 답변도 나올 수 있어. 너도 거기 회원이잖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너도 거기 회원이잖아. 근데 뭐 굳이 나한테 물어보니? 뭐 이런 식의 의미로 가지는 답변도 나온 적이 있어요. 자, 그 the schedules 나와 있는데 요 발음만 한번 체크하시면 schedule이라고 우리가 읽는 거는 미국식이고 영국 호주는 schedule이라고 한다라는 거, 스케줄이 아니라 아마 schedule이라고 들으셨을 거예요. 그 다음에 가격을 물었기 때문에 정답은 뭐가 된다? 20불이에요. 바로 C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또 문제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으로 넘어갈게요.
Number 4.
How did the event coordinator select the dress code for the banquet?
A.
As soon as it arrives.
B.
She used colors that match our company logo.
C.
A confirmation code.
의문사 잘 캐치하셨습니까? How로 시작했어요. How도 똑같이 how 다음에 동사가 나오는지 how 다음에 형용사, 부사가 나오는지 잘 들으라고 했는데 how did 이렇게 나왔어. How did 어땠어요? 그러면 진짜 동사를 들어야 되는데 진짜 동사는 누구? Select. 어떻게 선택했대요? 그 이 행사 진행자는 어떻게 선택했대요? 근데 이상하게 다 듣고 나면은 왜 그렇게 머릿속엔 드레스 코드가 많이 남아있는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명사는 지우세요. 분명히 드레스 코드에 연상되는 그 또는 유사한 발음이 보기에 뜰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 C번이네요. 코드 나왔다고 해서 코드. 그쵸? 오답 처리하시고요. 자, as soon as는 뭐뭐 하자마자죠. 그래서 그것이 도착하자마자 질문 자체가 걔 어떻게 선택했대? 이거기 때문에 그 방법 한 걸 나타내 주시면 돼요. 걔는 색깔을 이용했지요. 어울리는 색깔이죠. 우리 회사 그 로고와 어울리는 색깔을 사용했어. 라고 정답을 해준 B번이 답입니다. 자, 하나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Number 6. What floor is PG Development Team on? A.
The building directory is at the main entrance.
B.
Down the hall and to the left.
C.
Yes, I bought a copy of the map.
자, 이거는 제가 이제 학생들한테 문제를 들려줘 봤을 때 B를 찍는 학생들이 솔직히 조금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문제가 what floor예요. What은 뒤에 동사냐 명사냐를 잘 들으라 그랬는데 지금 뒤는 중요한 게 아니야. 얘를 듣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지금 what floor 몇 층이야? 그러면 1층이야, 2층이야 이걸 답변하던지 아니면은 몰라요가 나오는 게 기본 패턴인데 왜 B를 찍냐? 뭔가 지금 장소가 나왔기 때문에 얘를 찍던데 얘는 where에 대한 답변이에요. 그러니까는 뭐 홀 아래로 가서 to the left 왼쪽으로 도세요. 이거는 어디로 가는 거예요? 했을 때 나오는 답변이니까 잊지 마시고. 자, C번은 들을 필요도 없죠. 그 이유는 의문사, 의문문에서는 yes나 no가 답이 되질 않습니다. 자, 정답은 몇 번이다? A번이죠? 안 되는 거 제끼니까 일단 하나가 남긴 하는데 답변이 보면은 이게 조금 이제 뭐라 그러지? 몇 층이야? 그럼 3층이야. 5층이야. 해주면 되는데 몰라요. 아니면 네가 가서 봐. 이런 식으로 그런 패턴의 제3의 응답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회적 답변. 파트 2를 실수를 많이 하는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 때문이죠. The building directory가 그 건물 그 저기 명부가 그 저 지도 안내판이 is at the main entrance. 그 입구에 있어. 그 네가 가서 안내판 봐. 몇 층인지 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정답이 몇 번이다? A번. 자, 하나 더 풀어볼게요. 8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Number 8.
Where's the book signing being held?
A.
Next Monday works for me.
B.
A well known author.
C.
Oh, I thought you couldn't make it.
자, 요것도 우회적인 답변이 나오긴 했는데 이 문제에서 틀린 학생들의 문제가 뭐였냐면은 지금 when인지 where인지를 듣지를 못했어요. 선생님이 그래서 문제만 한 번 다시 들려드릴 테니까 when인지 where인지 한번 들어보세요.
Where's the book signing being held?
아, when인가? Where인가? 선생님이 말해서 더 헷갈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정답은 자, where이었습니다. 그런데 where R 발음을 안 하고 그냥 where. So where's the book signing being held? 뭐야? 장소를 물어보는 거구나. 어디서 개최됩니까? 장소를 골라주세요. Next Monday는 when에 대한 답변. 이상하게 when과 where이 나오면은 보기에 꼭 그 반대되는 답변이 나와요. When으로 시작하면은 장소가 보기에 뜨거나 이렇게 where로 시작하는데 이렇게 때를 나타내는 when에 대한 답변이 뜹니다. 왜? 여러분들이 지금 when하고 where하고 헷갈리는 것을 이용하려는 거죠. 자, 그 다음 book signing이 나왔기 때문에 authors 맞죠? 작가. 그래서 얘 지금 낚으라고 나온 연상어휘. C번. I thought. 난 그런 줄 알았는데. 답변 많이 나오는 패턴입니다. I thought you couldn't make it. 난 너 못 올 줄 알았어. 참석 못 할 줄 알았어. 문제가 어디서 열리지? 그 저기 사인회 어디서 열리지? 아, 나는 못 올 줄 알았는데. 요 답변. 그러니까 안 되는 거 제끼고 남는 거 하나 골라주면 되겠네요. 자, 마지막 하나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 문제 넘어갈게요.
Number 10.
Why are you working this weekend?
A.
It should work.
B.
I have a deadline coming up.
C.
Weekly meetings.
자, 요거는 why로 시작됐다는 거 정확하게 아마 들으셨을 겁니다. 아, why로 물어보면은 왜구나. 그래서 because나 또는 to 동사 원형에 해당하는 답변이 잘 뜬다 그랬는데 because가 생략된 답변이 나온다고 기억하시면서 너 주말에 왜 일하니? 라고 왜 물어볼까요? 자, 너 주말에 왜 일하니?
자, it should work, work, work 버리시고요. 두 번째, I have a deadline coming up. 아, 지금 마감일이 다가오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because가 있으면 아주 자연스러웠을 텐데 여러분들 이제 한 번 더 생각하게끔 만들려고 하고 있는 출제자의 의도가 되겠네요. 아유, 지금 마감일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C번은 weekly meetings. 자, 그 해당하는 거 why에 해당하는 정확하게 이유에 대한 설명이 바로 B번이라는 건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지금 모든 의문사를 다 정리하느라고 선생님 말이 조금 빨랐을 수도 있고 이제 순간순간 놓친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동영상이다 보니까 살짝 놓친 부분은 앞으로 넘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여러분들이 오늘 해야 될 거 여기 한번 보십시다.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틀린 문제는 꼭 리뷰하는 거 잊지 마시고 고득점 팁 여기 62페이지 암기, 그 다음에 단어장 받으셔서 단어 시험 직접 셀프로 쳐보시기 바라고요. 여기 단어 생성기가 다 여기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Day 4를 학습을 시작하시고 선생님이랑 다음 시간에 또 이 파트 2에 대해서 또 중요한 포인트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공부하시느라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